왜 명상을 하는가? 앎이 있으면 생각할 필요가 없다. 왜 명상을 하는가? 마음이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만물의 이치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하고 무엇이 고통을 일으키고 무엇이 의심의 원인이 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선정을 개발하고 금욕 생활을 실천하기 위해 이곳에 온 이유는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서이다. 마음이 의심과 분노에 휩싸여 흔들리기 때문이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행의 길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과일 나무를 꺾고지에서 열매를 얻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자란 나무는 튼튼하지 않다. 반면 씨앗을 심어 튼튼한 나무로 키울 수도 있다. 수행도 마찬가지이다. 처음 수행을 시작할 때 나는 이 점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 만물의 이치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좌선이야말로 고역이었다. 때로는 눈물을 쏟았다. 때로는 목표가 너무 높고 때로는 너무 낮았다. 적절한 균형점을 찾을 수 없었다. 수행은 마음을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적절한 균형점에 놓는 것이다. 여러 선사들을 모시고 수행하는 것은 오히려 혼란을 일으킬 수 있다. 어떤 선사는 이런 방법으로 수행하라 하고 어떤 선사는 다른 방법으로 수행하라 한다. 수행의 핵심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중 어떤 방법을 사용할지 몰라 혼란에 빠진다. 결국 혼돈, 의심, 불확실함만 남게 된다. 어떻게 수행의 균형을 잡아야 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라. 생각해야 한다면 깨어 있음으로 하고 먼저 마음을 고요하게 하라. 앎이 있으면 생각할 필요가 없다. 깨어 있음이 생각의 자리를 채우고 깨어 있음이 곧 지혜가 된다. 평범한 사고는 지혜가 아니다. 목적도 없고 깨어있지 않은 마음의 방황이며 필연적으로 혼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이 단계에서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생각은 마음을 어지럽힐 뿐이다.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눈물이 쏟아질 수도 있다. 붓다는 생각을 멈추는 방법을 터득하셨으니 참으로 지혜로운 분이셨다. 명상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마음을 훈련할 시간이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고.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한다. 마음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앞이나 뒤로, 하늘이나 지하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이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호흡의 알아차림을 훈련하는 것뿐이다.
주의를 정수리에 집중한 다음 발끝까지 훑어내리라. 그리고 다시 머리로 올라가라. 깨어있음이 온몸을 관통하게 하고 지혜로 그것을 관찰하라. 먼저 육체 이치를 이해하기 위해 그렇게 하고 다음에는 명상을 시작하라. 당신이 할 일은 오직 들숨과 날숨을 관찰하는 것뿐임을 명심하라. 호흡을 평상시보다 짧거나 길게 하려고 애쓰지 말라. 그저 편안히 이루어지게 하라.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모든 호흡이 고르게 되도록 놓아버리라. 모든 것을 놓아버려도 깨어있음은 남아있다. 깨어있음을 유지하면서 숨이 편안히 드나들게 하라. 지금 이 순간에는 호흡에 집중하는 것 외에는 그 어떤 의무나 책임도 없다고 생각하라. 명상 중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무엇을 보게 될지에 관한 생각이 이따금 스칠 수도 있지만 저절로 멈추도록 내버려 두라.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라. 명상 중에 일어나는 감흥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마음이 감각과의 접촉으로 영향을 받거나 마음속에 어떤 느낌이나 감흥이 일어나도 그냥 내버려 두라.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상관없다. 그 감흥에서 무언가를 끌어내려 하지 말고 그저 지나가게 내버려 두라. 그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라. 호흡에 들고 남을 계속 의식하라. 숨을 너무 길게 늘이거나 짧게 줄임으로써 고통을 일으키지 말고 통제하거나 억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관찰하라. 한마디로 집착하지 말라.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히 쉴 수 있게 된다. 호흡이 점점 가벼워지고 마침내 호흡이 아예 사라진 것처럼 미약해진다. 몸과 마음이 모두 가벼워지고 힘이 넘친다. 남아있는 것은 모두 마음이 하나로 집중된 상태의 앎이 된다. 마음은 그렇게 선정에 든다. 아잔 차 스님은 1918년 6월 17일 태국 동북부에서 출생하여 1992년 1월 16일 열반에 들었다. 초등학교를 마친 뒤 관례대로 3년 동안 출가했던 스님은 돌아와 집안의 농사일을 거들다 20살에 정식 출가했다. 24살 때 아버지 죽음을 계기로 고민하다 아잔 문 스님을 만나 가르침을 받았고 전통에 따라 7년 숲속 수행을 마친 뒤 고향 인근 밀림에서 제자들과 왓파퐁 수도원이 시작되었는데 모든 것을 오직 있는 그대로 놓아두라고 강조했던 스님은 미얀마 마하시 스님과 함께 상좌부 불교의 대표적인 선사로 알려졌으며 동서양의 수많은 제자에게 가르침을 전했다.